이런 부분들 지원들을 해달라고 하는데 실제 내용들을 보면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이라고 해봐야 그건 지원이 아니라 대출 내지는 융자로 돼 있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이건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고 협상을 조금 좀 더 하겠습니다.
그럼 오늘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?
아무튼 오늘 되도록 지금 해야죠.
대표님 또 어제 그 미래한국당 쪽에서 비례 명단을 발표했잖아요. 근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당 내에서는 좀 갈등이 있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가요?
아직 그 부분은 조금 더 좀 두고 보십시다.
오늘 약간 새로운 논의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.
예? 예?
미래한국당 관련해서 또 새로운 논의가 예상이 될 수 있는.
아무튼 이거 이거저거 논의를 하고 할 텐데 좀 더 두고 보십시다. 방향은 아직 잡히지 않았으니까요. 방향은 정해지진 않았으니까요.
대표님 혹시 한선교 대표랑 통화나 뭐 연락을 최근에 하신 적 있으신가요?
네, 가끔씩 통화합니다.
그 과정에서 뭐 이런 걸 언질하거나 뭐 그런 얘기가 나온 적은 없었나요?
이 내용은 없었습니다. 비례대표 이거 한 거는.
지금 현재 통합당에 영입된 인재들이 거의 다 뒷순번으로 가거나 밀려나는데 당 지도부 차원에서는 대응을 어떻게 좀 논의하고 계신가요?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좀 저희들이 영입했던 부분들하고 좀 차이가 좀 있고 좀 그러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
근데 이게 원래는 자매정당이 아니라 독립정당이라서 개입을 세게 하면 선관위 저촉이 된다고, 선관위 <clears throat> 쪽에서 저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, 법에.
글쎄 어떤 얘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
다른 당이 다른 당에 대해서, 타당에 대해서 공천에 개입하는 그런 어떤 우려가 있다고.
개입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표결권 가지는 건 아니잖아요.
괜찮다고 보시는 거죠, 그러니까?
그러니까 무엇을 개입으로 볼 거냐라는 그 문제 아니겠어요?
외부적으로 우리 당에 영입한 인재를 넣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게.
우리들의 의견을 얘기를 하는 것은 의견 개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. 예, 고맙습니다.
잠시만 여기.
대표님.